엄마 찾은 뻐꾸기, 노벨과 개미. 숲속에 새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참나무 둥지에는 티티새가 살았습니다. 오리나무 둥지에는 할미새가 살았습니다. 6월이 되자 둥지마다 귀여운 아기새들이 태어났습니다. 엄마 새들은 아기새들을 위하여 축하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아기새들도 엄마새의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참나무 둥지의 아기새들 중에는 노랫소리가 다른 아기새가 한 마리 있었습니다. 다른 아기새들은 깨깨깨깨 하고 노래하는데 다른 한 마리만은 뻐꾹 뻐꾹 하며 노래했습니다. 그 아기새는 생긴 모습도 다른 새들과 달랐습니다. 이런 일은 옆집 오리나무 둥지에서도 생겼습니다. 다른 새들은 모두 까까까까 하고 노래하는데 한 마리만 별나게 뻐꾹 뻐꾹 노래했습니다. 참나무 둥지의 한 아기새가 엄마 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저는 노래를 못하나 봐요. 엄마 목소리는 나오지 않아요. 곧 그 까닭을 알게 된단다. 엄마 새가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다른 아기새들이 생김새가 다른 아기새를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집을 비우면 외톨이 아기새를 괴롭혔습니다. 넌 우리 가족이 아니야. 네 이름은 뻐꾸기이고 우린 티티새란 말이야. 앞으로는 우리 엄마에게 엄마라고 하지 마. 아기 뻐꾸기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아기 뻐꾸기는 참나무 둥지를 떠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티티새 엄마, 그동안 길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엄마 새가 말렸지만 아기 뻐꾸기는 티티새 둥지를 떠났습니다. 외톨이가 된 아기 뻐꾸기는 자작나무 가지에 앉아 슬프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뻐꾹, 뻐뻐꾹.
아기 뻐꾸기를 닮은 엄마 새가 날아왔습니다. 아가야, 내가 너의 엄마란다. 뻐꾹. 엄마 뻐꾸기는 아기 뻐꾸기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아기 뻐꾸기는 엉엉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엄마, 왜 저를 버리셨어요? 엄마가 몸이 아파서 티티새 아줌마에게 잠시 맡겨두었단다. 엄마 뻐꾸기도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엄마 뻐꾸기는 오리나무 둥지에 가서 또 다른 아기 뻐꾸기를 데리고 왔습니다. 물푸레 나무 둥지에 가서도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뻐꾸기네 가족은 네 식구가 되었습니다. 숲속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뻐꾸기 가족이 즐겁게 노래를 부릅니다. 뻐꾹, 뻐꾹, 뻐뻐꾹.